한 번만 보고 해. 엄마도 보여줘.
소리 보러 가, 엄마.
아, 토끼?
응.
그래, 토끼 보러 가자.
엄마, 엄마 있는 거지?
그거 옛날에 옛- 옛날에 이 맛이 나고.
아, 뭐야? <laughs> 그걸 가져왔어.
이, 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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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구, 자지, 칼, 두두두두두.
보고 보고 보고.
아버지가 아빠 배고프다.
뭐 뭐 아 아!
저는 서서 가만 서봐. 그러면 할매가 사진 예쁘게 찍으면
일부러 안 쓰고 발톱.
그대로 멈춰라.
어, 춤추는데?
야, 도영아, 사진 예쁘게 한번 찍으면.
야. 야. 야야야야야. 야. 어, 내가 잘하지.
도희가 잘하지.
어디 와야지.
어.
자,
뭐 하는 거야? 하지마 좀.
와도 뽀뽀야.
오도 포포 포도. 오도.
뭐 밥 안 먹을래?
응, 배불러.
그만둬요.
찢었잖아.
응, 찍고 있어.
봐봐. 어떤 빠지고 있지. 아.
안 추워?
아빠 먹어.
오빠 여기 있잖아.
뭐 먹어? 어, 눌렀다.
나도 안다.
이거 모르다.
나도 안다.
도영이 표정 봐.
돼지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혼자 불러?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축하해.
호. 자. 어, 한 번 더.
우와, 축하해.
으아.
도영아, 천- 천일 축하해. <laughs>